아, 인터넷 돼요.
갑자기?
네, 인터넷 돼요.
이사트 여기서?
LTE. 네.
안 돼.
나 터져. 이제 터질 거예요, 아마. 아테나가 3개.
난 다시 4개 떴어.
오! 네, 인터넷 때문에 다 핸드폰 하느라 말이 사라져요. 근데 생각보다 인터넷 잘 돼요.
오랜만에 카톡도 하고 뉴스를 보며 이동했습니다.
쳉헤르 온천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옹기종기 게르들이 가득했어요.
여기 호텔 같다고 했는데.
똑같아요. 똑같아.
에이, 똑같네.
큰 거야.
크다, 근데. 따라. 오늘의 게르입니다. 와, 진짜 선반도 있다. 오, 저기요. 여기 숙소에는 이거 옷걸이도 있고요. 침대 옆에 선반도 있습니다. 천장이 유리로 뚫려 있어요. 그래서 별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거 게르 문이 높아요. <laughs> 게르 문이 높아. 게르 문이 높아. <laughs> 저희 여기 온천에 도착해가지고 바로 온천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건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가 샤워실. 여기에 지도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이렇게 칸칸이 있습니다. 다음에 온천은 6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우와. 오. 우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기 사람들도 저렇게 있네요.
쳉헤르 온천에서 가장 view가 좋은 리조트라고 해요.
안녕. 저는 여기 지금 쳉헤르 온천에 체크인을 하고 온천을 하러 왔어요. 근데 여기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가 쳉헤르 온천에서 제일 좋은 리조트라고 해요. 여기 되게 대자연의 온천이 이렇게 있는데요. 엄청 이뻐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온천을 하고 그냥 휴식을 취하는 그런 일정입니다.
오랜만에 따신물에 담그니까 피로가 싹 풀리더라고요. 또 언니들과 둘러앉아서 온천을 하니까 시간이 훅 가더라고요. 여기가 포토스팟인데 진짜 이쁘죠? 가시면 이렇게 이쁘게 사진 찍으세요. 한참 온천을 하고 개운하게 저녁 식사를 했어요. 오늘 메뉴는 김치찌개였어요.
호텔, 온천의 레스토랑이에요.
맥주를 한잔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은 뜨끈한 미역국과 함께 시작했어요.
안녕. 오늘은 6번째 날인가요? 네, 6번째 날이에요. 그래서 여기 쳉헤르 온천에서 숙박을 끝내고 이제 유목민 게르로 간대요. 저희가 여태까지 게르들이 다 시설이 너무 좋았거든요. 생각보다. 뜨거운 물도 나오고 샤워 못한 날이 하루밖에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인터넷도 끊기고 전기도 저녁에 끊긴다고 하고 그런 유목민 게르로 떠납니다.
떠나기 전에 게르에서 한 컷 남겼습니다.
저희는 여기 몽골 초기 사원에 들렸어요. 오! 아, 무서워. 와, 늑대? 늑대는 무서워. 와, 와, 와.
아저씨 가짜 늑대네. 깜짝 놀랐잖아.
아, 뭐예요? 가짜. 저 죽은 거예요?
박제, 박제.
와, 이거 뭐야? 어머, 어머. 독수리.
TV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언니 무겁죠? 더 올려야 돼. 오케이, 사진 나오겠다. 좀 풀썩풀썩해, 풀썩풀썩 이렇게. 팔 부들부들. <laughs> 점점 내려와 팔. 얘가 너무 편하게 앉아있는데?
진짜 무거워.
쟤한테 위기감을 좀 줘봐.
무서웠지만 자연스러운 척 독수리랑 사진을 찍었어요.
에르덴존 사원입니다. 몽골의 초기 사원이래요, 여기가.
사원이 이뻐서 구경하면서 사진을 또 남겼습니다. 사원 건너편에는 기념품을 판매하는 곳이 있었어요. 전통의상 체험하는 곳도 있었고요. 이렇게 독수리와 사진 찍는 곳도 당연히 있었습니다.
노란색 리본을 묶어서 풀어주면 다른 사람이 이 독수리를 더 이상 잡지 않는 거야. 은퇴한 거지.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호쇼르 튀김만두입니다.
맛있다.
양 맛이 하나도 안 나.
아예 안 나. 여기 호쇼르 맛있다. 맛있다. 이거 소고기야?
소야. 아니, 계속 소고기 맛이 나가지고.
여태까지 몽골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자, 짜고 그다음에 쫙. 오케이.
그리고 유목민 게르로 이동합니다. 미니 사막이 있는 유목민 게르에 도착을 했어요.
하나, 둘, 셋, 5개.
남은 식량들.
샐러드, 김치, 젤리.
자취 인생 30년에 자취 인생 20년.
자취 30년?
장인의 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원하고 맛있어 보이죠?
야, 이거 봐. 언니 강냉이 빠졌어. 이거 수박에서 야, 근데 씨 진짜 많다.
수박이랑 옥수수랑 교배조합.
아니, 호박씨도 이렇게는 안 나오겠다.
와.
너무 많아.
밖엔 비가 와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게르에서 쉬면서 수다를 떨었습니다.
샌베노 하이알라.
게르로 가고 있습니다. 비가 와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와.
아, 여러분, 이거는 몽골 분들이 굉장히 많이 먹는 치즈 같은 건데 이름이 얼음이라고 해요.
맞아.
그래서 이거를 그 손님들 빵에도 발라서 먹을 수 있고 좀 이렇게 설탕을 뿌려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거거든요.
와. 너무 맛있어.
그 몽골 분들이 굉장히 매일매일 드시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이거를 이 게르에서 이쪽 중앙은 주인이나 가장 큰 어르신이 앉는 자리고, 이쪽은 아이들이나 이렇게 그 아내들이 앉는 곳, 가족들이 앉는 곳이고, 이쪽이 손님들이 앉는 곳이에요. 그 명절마다 술을 가장 첫 번째로 올리는 곳이 난로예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다 쓰레기를 태우거나 신발을 말리면 굉장히 실례입니다.
Төрсөн өдрийн баярын мэнд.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야기는 유목민 게르에서 일어난 재밌는 일 가지고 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다 먹어야 되지.
다 먹어야 되지롱. <laughs>
양이
제법 많은 것 같은데 뭐 안 많다고 하네요.
그니까 그게 너무 귀여워.
저는 많은 것 같은데.
기록해놔야겠어.
저 말고는 다들 너무 잘 먹습니다.
유물로 유물로 묻어놨다가 하려고.
몽골 여섯째 날 생존 신고. 오늘 비가 내리고 있다. 그리고 바람이 세다. 엄마가 보고 싶다. 떠나고 싶다. 우리의 식량, 남은 식량이다. 이걸로 버틸 수 있을까? 마지막 하루 남은 날. 마지막 하루 유종의 미를 거둬야
진짜 웃기다.